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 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던 첫 번째 문제는 분쟁의 문제, 즉 분열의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먼저 교회의 진정한 모습은 어떤 것인지를 말씀하며 교회를 무엇으로 세워야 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집으로 비유합니다. 바울은 구 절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밭으로 비유하는 것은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사역자들은 그 밭에서 일하는 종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밭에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다고 합니다. 심은 씨는 복음이요 물을 주었다는 것은 양육을 가리키는데 종으로 삼으셔서 씨를 뿌리게 한 분도 물을 주게 한 분도 하나님이시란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이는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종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아볼로는 다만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종들 간에 큰 차이가 있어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다 똑같은 하나님의 동역자일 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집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터입니다. 터를 잘못 세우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하나님의 집으로 말하면서 하나님의 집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졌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하나님이 바울을 특별한 섭리 중에 부르셔서 십자가의 견고한 터를 닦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교회가 그렇습니다. 교회는 십자가 복음의 터 위에 세워진 곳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교회를 시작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여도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아무리 큰 호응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교회는 십자가 복음에 합당한 방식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보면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어떤 재료로 세우냐가 중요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의 때에 불로 공력이 어떤지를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때 둘로 구분됩니다. 불에 타 없어질 것과 타지 않을 것으로 나눠집니다. 하나님은 자재를 올바로 써서 설계도대로 건축을 했는지 부실공사를 했는지 공력을 밝힐 그날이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말합니다. 세상 가치로 세웠는지 십자가 복음으로 세웠는지 심판날 주님은 판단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는 많은 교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많은 교회는 과연 누구의 터에 세워져 있을까요? 또한 우리 각 사람 개개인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성전입니다. 우리 교회가 십자가의 도로 세워져 있습니까? 또 내 안에 십자가의 도가 세워져 있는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가 분쟁에 휘말린 것은 세상의 방식을 교회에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재료를 잘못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영적 초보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세 종류의 인간을 분류하는데 육에 속한 자가 있습니다. 불신자를 가리킵니다. 육신에 속한 자가 있습니다. 이는 영적 어린아이입니다. 육체의 소욕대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신령한 자가 있습니다. 이는 성령의 소욕을 쫓아 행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육신에 속한 자가 많아서 영적인 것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분별력이 없으니까 감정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시기와 분쟁이 나타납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도 풍족했지만 그들은 자신을 지혜 있는 자, 신령한 자로 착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가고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습니까? 교회는 십자가 복음에 세워질 때만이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또 십자가 복음과 성령의 역사로 세워갈 때 장차 심판 때 불에 타지 않을 공력으로 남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은 지금 무엇으로 이 신앙을 세워나가고 있습니까? 십자가 복음입니까? 아니면 기복적이고 인본적이며 율법적 체계로 세워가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란 사실을, 하나님의 밭이란 것을, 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터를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 복음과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